네, 알겠습니다. 1시. <laughs> 자, 지금부터 150점 치는 분들한테, 세워치기, 일본말로 다대, 당구장 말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1득점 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배치를 일단 이렇게 분필로 표시를 해놓고, 왜냐면 또 다르게 놓으면 안 되잖아요. 얘도 한 요 정도 있다고 보고요. 예. 자, 공 배치가 다 보이시죠? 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원쿠션 또는 여기 맞으면 투쿠션이죠. 그래서 세워치기를 해서 맞히면 되잖아요. 다대. 여기 좀 가까운 것도 있고, 뭐 더 가깝게도 있고요. 더 멀리 있는 것도 하고 뭐 한번 해봐야죠. 그래서 이 배치를 1득점 하는 방법부터 설명할게요. 두께는 그냥 이렇게 치시면 돼요. 10% 정도. 이 하얀 공으로 1적구를 10% 정도만, 네, 시침 그냥 여기 치시면 맞아요. 자, 그러면 맞히는 방법 <laughs> 보여드려야죠. 자, 그래서 이제 Q선이 10%니까 이미지 볼하고도 한 번만 더 설명을 하면서 뭐 한 이 정도 걸려 있는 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하얀 수구로 노란 공이 이미지 볼이죠. 12시 선이 여기래요, 여기. 자, 움직이는 시침판이 아닌 움직이는 포인트죠. 네, 여기다가 겨냥해서 쳐보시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큐가 뒤로 빼서 이렇게 나갔다. 근데 혹시 밑에서 위에 있는 공 약간 예각이죠? 예전 말로 억각. 그래서 회전을 준다면 이쯤에서 빠질 수도 있어요. 이쯤에서. 그래서 이런 거는 회전 주고 안 치셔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Q선을 여기다가 12시 중상단 거기를 Q선을 딱 맞춰놓고, 자, 이렇게 맞히는 거예요. 지금 요 설명 이해하신 분만, 네, 동그라미 하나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치겠습니다. 이해하신 분만 계시면. 왜냐면 이 라이브만 제가 하기 때문에 채팅글 달아주신 분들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해야죠. 안성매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게 치지 마세요. 여기서 내가 얘 맞고 여기 정도 올 정도 힘이 얼마인지 처음엔 잘 모르실 거야. 150점 치시면. 그러니까 제가 말한 대로 10% 정도의 요 움직이는 포인트에다가 12시 중상단만 주고 Q선만 딱 만들어서 빼서 내가 거기 한번 쳐보겠다는 거예요. 이 정도면요, 원쿠션이든 투쿠션이든 두 번째 목적구가 빠지지 않을 정도잖아요. 네. 그러면 다시 요번에는 이 공을 빠지게 치는 분들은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게 좋겠다 그러면 1번 눌러주세요. 1번. 그런 것도 좀 알고 싶다. 그리고 맞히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그 다음에는 모아치기도 좀 알려달라. 그러면 그렇게 세 가지를 한번 하면 좋겠죠? 자, 빠지는 방법은요, 내 수구로 일적구를 10% 정도의 12시 중상단 주고 치면 맞는다고 했는데요. 여기 시집만 보시면 내가 순간 일로 준 거예요. 왜? 약간 예각이다 보니까 왠지 모르게 회전을 꼭 써야 될 것 같아요. 많게는 여기 여기고요. 적게는 여기 여기예요. 11시, 10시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것도 예를 들어서 조금 두껍게 세게 쳤을 때 한번 보세요. 어디로 가요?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갈 이유가 없겠죠. 그러면 얘는 조금 더 두껍게 맞은 거고 시침을 여기를 준 거예요. 제 설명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면 동그라미 2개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10분의 1 아니면 100%의 10% 12시 중상단을 주고 맞힌 걸 아까 보셨잖아요. 자, 이렇게 놔둬야 이제 10%인데, 그럼 이 공을 어느 정도 이제 1적구를 2적구 쪽으로 근처로 유도하는 방법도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제 152, 200, 250, 300, 400, 500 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때는 두껍게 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껍게가 얼마냐? 먼저 두께를 따져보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적구를 맞출 수 있는 시침을 찾는 겁니다. 지금 설명 이해하신 분 숫자 2번 눌러주세요. 가장 중요한 얘기죠. 실전에서는 그냥 내가 생각대로 치면 안 되고요. 조합을 나눠주셔야 돼요. 1적구를 먼저 어떤 두께를 칠 건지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 두께를 맞췄을 때 2적구를 맞출 수 있는 시침을 찾는 게 순서다. 게임을 칠 때는. 그래서 요 설명을 이해하신 분만 숫자 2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이게 100%죠? 자, 여기가 이제 100% 구심점이라고 봅니다. 대략. 예, 그냥 대략이라고 해도 이해해 주시고. 그럼 여기서 50% 쳐다보면요. 하얀 공으로 빨간 공을 바라봤을 때 노란 공 이미지 볼이 50%에 겹쳤어요. 그럼 구심점이 어디냐면 여기 정도 가네. 그러면 이제 움직이는 포인트를 이렇게 가야죠. 자, 그러면 10%는요. 아까 맨 처음에 했기 때문에 안 해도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 정도면은 여기서 얘네들을 다 빼고 내가 여기를 한번 보내볼게요. 그냥 이렇게 한번 보내볼게요. 어떻게 내려갔나요? 50% 치니까 여기 맞았죠? 그러면 다시 조금 더 두껍게 100%하고 50%의 중간, 그럼 얼마예요? 70% 정도 되겠죠? 느낌상 그냥? 자, 거기를 한번 쳐볼게요. 일적구 어떻게 내려옵니까? 이쪽으로 오죠? 지금 설명 이해하신 분은 숫자 3번 눌러주세요. 자, 100% 치면서는 보여드린다면 얘를 못 맞춰요. 이적구. 그러니까 얘를 안 한 거고요. 그리고 움직이는 것도 한번 보여드린 거고. 그러면 내가 이 수구로 일적구를 치기 전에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설명을 드리면서 일적구 움직임을 먼저 보여드린 거예요. 그렇다면 대략 느낌이 얼마를 쳐야 되냐면 조합을 따진 게 70% 정도의 이적구를 맞을 수 있는 이제 시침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얘는요, 아무리 못 쳐도 여기는 기본 쳐야 돼요. 한식. 자, 시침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잘 보이시죠? 이런 느낌으로 치시면서 다시 이렇게 놔드리고 이제 치기 전에 이제 뺄 겁니다. 그리고 각을 잡을 때 대략 여기쯤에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맞히세요. 내 수구가 일적구를 쳐서 맞고 요 하얀 포인트, 바닥에 있는 포인트, 그 정도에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조금 좋은 방법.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이쪽에다 보내고 이제 쳐야죠. 그래서 그게 맞아 떨어지면 좋은 건데요. 처음부터 이렇게 두꺼운 두께, 50%보다도 더 두꺼운 두께니까 70%는 두껍죠. 근데 이적구 맞추기가 어려운 거예요. 150점에서는. 네. 적어도 제 생각에 한 300 정도는 되셔야 이게 조금 될 거라고 봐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70%의 한시 정도를, 예, 내가 빼서 내가 얘를 이렇게 밀어 한번 쳐볼게요. 자, 한번 보세요. 이 정도 내려왔어요. 그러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짧게 왔으니 70% 두께보다는 조금 더 두껍다. 그래서 1적구가 이렇게 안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하신 분은 동그라미 3개 눌러주세요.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자, 70% 정도 되는 두께에다가 한시를 주고 빼서 내가 가볍게 이렇게 쳐봤어요. 요번에는 조금 좋네. 예? 그나마. 자, 세워치기 배치 1적구, 수구, 요쪽에가 2적구. 처음에는 무조건 안 빠뜨리고 치는 두께, 시침 설명했고요. 두 번째는 잘못 쳤을 때 예를 한번 드렸고요. 세 번째는 맞히면서 이제 어느 정도 모아치기를 했는데 처음보다는 두 번째가 더 좋았죠. 이거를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지금 세워치기 강의 내용이 어우, 요쪽만 간단히 한 것 같다. 그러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깔끔하다. 그러면 박수. 수구 1적구, 2적구 배치해서 이 정도면 깔끔하다. 그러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끝! <laughs> 끝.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요. 끝. 이 정도면 깔끔하다. 그런 생각 드신 분들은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